수연이 뭔가 의지가 보이는데? 10강에 3번 The upside of internet. 인터넷의 upside가 좋은데 이 upside는 장점을 말해요. 인터넷의 장점은 is 동사 that절입니다. It's democratic. 민주적이다는 점입니다. 이 민주적인이라는 에서 민주가 뭐예요? 민주.
음,
국민이
음,
주인이다. 인터넷의 장점, 민주적이다. 왜냐하면 인터넷에서는 누구나 다 똑같이 글 쓰고 댓글 달고 할 수 있잖아.
음,
즉, anyone, 누구나 can say, 말할 수 있습니다. What they like. 그들이 하고 싶은 것을. 그들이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할 수 있다. But, 그러나, downside 그럼 단점이 되겠죠? 인터넷의 단점은 is that절입니다. There is no quality control. 뭐가 없다? Quality control. 즉, 질의 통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말할 수 있다 보니까 개소리가 너무 많다는 얘기죠.
음,
질적 통제가 전혀 없다. Far from에다 밑줄 치고 far from ing, far from 명사는 결코 뭐뭐가 아닌이란 뜻이에요. Far from이 원래 직역을 하면 어디 어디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잖아. 아, 그러니까 즉 그거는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는 결코 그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Far from being an electronic oracle. 전혀 아니래. Being 되는 것이. 뭐가 되는 것이 전혀 아니냐면 electronic oracle, 전자적 oracle이 전혀 되지 않는데. Oracle은 주석에 귀한 정보를 주는 사람, 사물이라고 나와 있죠. 인터넷이 전자적으로 귀한 정보를 주는 것이 전혀 되지 않는데. 그 다음 infallibly dispensing wisdom은 우리 dispensing에 다 dispensing에 ing 동그라미 치고 oracle 꾸며줍니다. 그리고 infallibly라는 부사는 dispensing이라는 분사를 꾸며주는 거죠. 틀림없이, infallibly 틀림없이 분명히 dispensing 제공해주는 뭐를? Wisdom 지혜를. 이 dispense라는 동사가 제공하다, offer랑 같은 뜻이거든요. 틀림없이 지혜를 제공해주는 귀중한 전자정보가 되지 않고 it 인터넷은 A번에 it은 인터넷이겠죠. 인터넷은 contains 포함합니다. 뭐를 포함하냐면 the views 의견들을. Not only 세모 옆으로 가서 but also 세모. 자, 병렬 구조에 의해서 of 1번, but also 뒤에 of 2번. 의견이긴 의견인데 어떤 의견? Of credentialed experts. Credentialed라는 형용사는 전문적 지식을 가진, 전문 자격을 갖춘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믿을 수 있는 이라는 의미잖아. 전문적 지식을 갖춘 experts. 진짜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of uninformed idiots. Uninformed라는 건 informed가 지식이 있는 거잖아. 정보가 있는 거고. 그럼 uninformed는 지식이 없는 거죠. 지식이 없는 idiots. 바보들. 바보들의 의견들도 포함합니다. And 그리고 everything 그 모든 것들이 in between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 사이에 있다는 건 결국 뭐예요? 전문가의 의견도 있고 바보들의 의견도 있고 다 그 사이에 있다는 거죠. There is 있습니다. Of course 물론 a huge amount of 엄청난 양의 useful 유용하고 accurate 정확하고 and trustworthy 믿을 수 있는 information 주어 정보도 있습니다. 온라인에. 온라인이라는 단어는 그냥 부사예요. 장소부사입니다. But 그러나 it's not always easy to find. 그것이 항상 쉽지만은 않습니다. 뭐하기에? To find 찾기 쉽지만은 않다. 이때 이 it이 말하는 것은 바로 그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말하는 거겠죠. 정보는 항상 찾기 쉬운 게 아니다. 가주어 진주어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not always는 부분 부정이기 때문에 항상 쉽지만은 않다. 쉬울 때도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쉽지 않을 때도 있다는 얘기죠. Search engines의 주어 검색 엔진 사이트 예컨대 like Google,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들은 may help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But 세모 그러나 it's important to keep in mind 이 동그라미 가주어 to keep in mind의 to 동그라미 진주어 중요합니다. Keep in mind 뭐 하는 게? 명심하는 게. Keep in mind 명심하는 게 중요하다. 뭐를? That절을 명심하는 게 중요하다. Page rankings 페이지 순위는 are determined 동사 결정된다. 결정된다. 페이지 순위 결정된다. By popularity 인기에 의해서 결정된다. Rather than 세모 뭐라기보다는 truth 진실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인기 순위가 막 나와 있잖아. 답변 순위, 뭐 인기 순위, 정보 순위. 그거는 다 사실 여부와는 관계가 없는 단순 사람들이 인기 순위라는 거지. 그러니까 거짓 뉴스가 1일 수도 있다는 거지. 믿을 수 없는 바보들의 이야기도 1일 수 있다는 거고. Since 접속사 세모 때문에, 접속사 since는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안 됐어?
됐어요.
뭐가 됐어?
인기순위로 아니,
어, 인기순위라고. 사실순위 아니다. 됐지?
네, 네,
Conspiracy theories는 우리 conspiracy라는 명사가 음모거든, 음모. 그럼 conspiracy theories는 음모론이겠지, 음모론. 음모론들이 theories 주어 표시하고요. Surrounding events 사건들을 둘러싸고 있는, surrounding의 ing가 앞에 있는 theories를 꾸며주고 있죠. 예컨대 9.11 사건과 같은 사건들을 둘러싸고 있는 음모. 심지어 그 음모론 되게 많은 것 중에 인기가 뭐냐면 미국이 그 달에 갔던 아폴로 임무 있잖아요. 그게 달에 실제로 가지 않았다라는 음모론 되게 많아. 그게 조작되었다. 사실은 인간은 달에 간 적이 없는데 그냥 그 세트장에서 그게 끄고 다 찍은 거다.
네.
달에 간 적 없다. 이 음모론 진짜 찾아보면 정보 어마어마하게 많아.
아, 진짜요?
왜냐면은 뭐 달에서는 뭐 바람이 불지 않는데, 어?
네, 네,
그럼 뭐 근데 깃발이 펄럭인다. 뭐 그리고 그러니까 뭐 정보들이 엄청 많아, 인터넷에. 근데 그게 다 사실이 아니라 그냥 음모론이잖아. 또 이런 9.11 사건과 관련된 어떤 음모론들이 are popular, 인기 있기 때문에 they, 그 음모론들은 are likely to appear 나타날 것 같습니다. High 높이, 어디에서? On such rankings 그런 순위에서 높이 나타날 것 같다. But 뭐 그러나 this 이것이, 이때 이 this가 말하는 건 앞문장 순위에 높다는 것이 does not mean 동사 의미하진 않습니다. They are true 그 음모론이 사실이라는 걸 의미하진 않는다. 9.11 테러 알죠?
네.
So 따라서 if we are, 자, 여기서 are가 동사고 to avoid가 보어인데 이건 be to 부정사죠? be to 부정사 용법 중 의도입니다. 우리가 피할 의도라면, 즉 we Intend to avoid로 바꿔줄 수 있겠죠?
네.
우리가 피하려고 한다면, 피할 의도라면 뭐를? Being misled에다 밑줄. Avoid라는 동사의 목적어는 ing가 나와야 되는데 being pp가 나왔다는 건 목적어가 수동이라는 거죠. 우리가 mislead라는 동사는 잘못 안내하다거든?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잘못 안내되는 거지. 잘못 알게 되는 거고. 따라서 being misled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못 안내되는 것을 피하려고 한다면 we need, 우리는 need 동사 필요합니다. Not only 세모, but also 세모, the ability 목적어 1번 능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능력? 어떤 능력? To locate, to 동그라미 치고 밑에 화살표 locate 위치를 찾아내는 능력. 어떤 위치? 어떤 위치? Information 이 정보의 위치를 찾아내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이거는 not only but also에서 but also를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보 찾아내는 능력. 네이버나 구글에 검색만 하면 되잖아. 이것뿐만 아니라 뭐도 필요하냐면 바로 the critical thinking skills 3번 보기에 critical thinking skills 바로 비판적 사고 능력도 필요하다. 뭐 해줄? To evaluate it. 그 정보를 evaluate 평가할 비판적 능력도 필요하다. 인터넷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능력뿐만 아니라 그 정보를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능력도 비판적 사고 능력도 필요하다. 이것이 역시 주제문이 되겠죠? 형광펜 들고 but also 뒤에 그러니까 이렇게 치면 됩니다. We need, we need 그 다음 보기 the critical thinking skills to evaluate it 이렇게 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윗부분에서는 하나를 더 찾자면 far from 그 나온 부분 있잖아.
음,
거기서 주어 it contains 있죠.
음,
인터넷은 contains the views 견해들을 포함합니다. 뒤로 와서 of uninformed idiots 이 문제점 지적이 되는 거예요. 다시 it contains the views 쳤지?
음,
맨 뒤로 와서 but also 뒤에 of uninformed idiots 지식이 없는 바보들의 의견을 포함하고 있다. 그리고 그 하나 더 쳐야 될 거는 it's important to keep in mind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여기에서 이렇게 칩니다. Page rankings, page rankings부터 rather than truth까지. 페이지 랭킹들은 순위들은 사실이 아니라 인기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다. 이렇게 세 문장을 적어주면 문장 흐름이 잘 파악이 되겠죠? 다음 11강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내용이 잘 기억이 납니까? 학교에서 했던 게 너무 오래전에 한 거 아니겠지?
네. 네.
11강 수능 analysis 보죠. 어려운 거 없지, 수연아?
네.
한수연. 한수연 왠지 기말 때 진짜 이거 이를 갈고 대박 터뜨려야지 이제. 진짜로. 어? 지금 너 각오 돼 있어, 안 돼 있어?
아, 해야 돼요.
아, 뭐야, 말 우리 자신감 없어 좀.
아, <laughs>
야, 수연아, 그러면 안 돼. 의지가 할 수 있다! 파이팅! 이렇게 돼야지. 아, 근데 너무 부담 느끼는 게 아니고 그냥 열심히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이게 진짜 이제 마지막 2학년 마지막 이 결정이란 말이야. 야, 너 그 비율은 어떻게 된대?
네?
어떻게 된 거래? 점수 결정이. 몇 퍼센트고 이런 게.
아, 100%는 맞는데.
오! 그러면 네 기말 때 100%가 중간 그대로 인정되는 거야?
네, 근데 그 산출 방식이 조금 다르대요. 그때 완전 그 선배 증명서 가서 100% 됐는데, 몰라요.
뭔 소리야? 어.
방식이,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90점 받았는데 똑같이 90점 되는 건 아니라는 거지.
네, 그건 아니래요.
그러니까 뭐 90점을 받았을 때 너의 등급 비율과 뭐 그런 식으로
애들 평균이랑 뭐 비교해서 들어간대요.
아, 표준 점수로 들어간다는 건가?
모르겠어요. 사실 이해가 잘 안 돼요.
넌 이과가 아니구나.
아니, 쌤이 말했는데, 애들 평균 어떤 되게 복잡하게 설명하셔가지고 못 알아들어요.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그 선생님도 잘 계산식 몰라서 그래.
아, 그런 거 같아요.
그러니까 애매한 뭉퉁그리게 설명하는 거야. 야, 그거 애들 평균 내가지고 그거랑 계산식 산출한 다음에 너랑 비교해가지고 중간에 대입해 준 거야.
네, 어떤 거. 네. 아, <laughs> 아, 그거는.
<laughs> 그 선생님도 계산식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네.
그거는 이제 막 선생님들끼리 그 선생님 중에서 계산을 하는 선생님 따로 있거나 아니면은 교육부 방침에 그런 그 교육 강령에 공식 그런 게 있을 거야 아마. 그거에 따라서 하는 거거든. 근데 일단은 그래도 100% 인정이 된다고 하면은 기말 때 잘 보는 게 당연히 유리하니까. 그리고 어? 야, map 지도는 이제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지문이라서 좀 설명을 내가 약간은 쉽게 좀 최대한 해보려고 해볼게.
네.
지도라는 것은 is a common example. 일반적인 예시이다. 뭐에? A model. 모형에. 그러니까 이거를 일단 이해를 해야 돼. 지도 있잖아, 지도. 지도라는 거는 그냥 일종의 하나의 모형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모형. 모형이 뭐야? 모형이. 어떤 이 커다란 영역을 작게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에 불과하다는 거지. 지도는 모형의 한 예다.
즉 지도라는 건 abstract. 이걸 잘 이해해야 된다. 추상적이고, 어? 그러면 이 abstract 위에다가 한글로 뭐라고도 적어놓으면 구체적이지 않은이라는 말을 적어놔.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뒷부분에 이해가 쉽거든. 지도라는 건 구체적이지 않은 추상적인 simplified 단순화되어 있는 representation 보어 표시에 불과하다. 표시다, 표시. 뭐의 표시냐면 salient features. Salient라는 형용사는 두드러진, 독특한, 뚜렷한 이런 뜻이거든. 그 두드러진 features 특징들의 어디 있는 of a territory 한 영역의. 그러니까 한 영역의 두드러진 특징들만을 아주 추상적이고 단순하게 표시한 것에 불과하다. 지도란 한 영역의 두드러진 특징이 있을 거 아니야. 두드러진 특징. 그러니까 만약에 바다를 생각해요. 바다. 그럼 바다의 두드러진 특징은 바닷물 파랗지. 파란색으로 그냥 표시한다는 거야. 두드러진 특징을 추상적이고 단순화해서 표시한 것이다. 지도라는 건. 즉, it's not a territory. 지도는 영역이 아니다. 이것도 애들이 또 이 표현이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적어주냐면은 여기다가 지도는 그 자체로라는 말을 넣어봐. 지도는 그 자체로 영역은 아니다. 지도는 그 자체가 영역이 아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영역을 그대로 표시한 게 아니잖아. 영역을 어떻게 표시한 거야? 그냥 영역에 딱 특징을 찝어가지고 그거를 표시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지도가 영역이 아니다. 그 자체가 영역이랑 다르다. 영역이 아니다. 이걸로 보면 돼요. 지도는 영역이다, 아니다. 아니다. 영역 그 자체가 아니다라는 거지. 지도랑 영역은 엄연히 다른 거다. 그 다음 이제 A번의 뒷문장을 보면 A model, 한 모형은 is not a phenomenon. 현상이 아니다. 어떤 현상? It represents 묶어 그 모형이 나타내는 현상이 아니다. But 그러나 근데 여기서 이게 but이 뭘로 봐야 되는 but이냐면 지금 the model is not이 나섰잖아. not 세모, but 세모 같이 쳐놔. 그럼 not A but B가 되는 거야. 모형은 그것이 나타내는 현상이 아니라 but 오히려 오직 simplified representation, 단순화된 표시다. 모형이란 건 단순화된 표시다. 그러면 그 앞문장에서도 지도는 단순화된 표시다. 여기서도 모형은 단순화된 표시다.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A번의 연결사는 마찬가지로, 유사하게, 비슷하게, likewise, similar 이런 거 들어야 되겠죠? Similarly 넣어주면 되고. 자, 데이터의 단순화된 표시인데 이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냐면 gathered에다가 pp라고 쓰고 데이터를 꾸며줍니다. 수집된 데이터야. 뭐와 관련지어서 in relation to its attributes. 그 its 모형의 attributes가 위에 나온 features랑 같은 뜻이거든. 특징이 되는 거야. 그 모형의 특징들과 관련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단순해서 표시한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이 모형도 관련 데이터의 이 특징을 단순화해서 표시한 것이다. 모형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지구본 있잖아. 지구본이 모형이잖아. 지구 모형이잖아. 지구본을 보면은 이 지구에 있는 단순화된 어떤 관련된 데이터의 특징들을 다 단순하게 표시한 거잖아. 산이면 초록색으로, 바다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모형이라고 그냥 다 현상이 아니다. 모형 그 자체가 현상이 아니다. 이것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 자체가 지구본 자체가 현상이 아니다. 현상과는 다르다. 지도도 영역이 아니다. 이게 굉장히 질문이 많은 그냥 단순한 거예요. 지도라는 거는 현실 세계의 영역과는 다른 거다. 모형이라는 거는 그 모형이 나타내는 대상과는 다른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Map, 지도는 shows 보여줍니다. Explicitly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How부터 대괄호 쳐서 each other 쉼표까지 대괄호 놓고 의주동입니다. 얼마나 various locations 다양한 장소들이 are related to 동사 관련 있는지 each other 서로 서로 and it 그리고 그것은 and it은 하나로 바꾸면 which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그건 지도는 gives 줍니다. Overall perspective, 전체적인 관점만을 준다. 그러니까 이 지도라는 것은 결국 뭐만 주냐면 두 가지를 주는데 하나는 이 장소가 얼마나 관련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뭘 말하는 거냐면 장소끼리의 연관성을 준다는 겁니다. 연관성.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지도가 또 뭐를 주냐면은 바로 두 번째 전반적인 전체적인 관점만을 주는 것이다. 여기서 overall 있잖아. Overall. 전체적인 관점이지. 전체적인 관점. 전체적인 overall. 에다가도 뭐라고 적냐면 구체적이지 않은이라는 말. 아까 맨 처음에 abstract 나왔었잖아.
네.
구체적이지 않다라고 했지, 지도는.
네.
전체적이라는 얘기가 바로 not concrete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abstract가 되는 거지. 추상적인 관점만을, 구체적이지 않은 관점만을 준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알아놔야 이게 딱딱 위에랑 연결되는 거다. It can therefore be quite useful. 지도는 따라서 매우 useful, 유용합니다. As a means, 수단으로서. 뭐의 수단으로서 유용하냐면은 describing 1번, helping 2번. 이거는 of의 목적어 1번, 목적어 2번입니다. 설명해주는 수단, 도와주는 수단으로서 유용하다. 뭘 도와주냐? Help는 5형식 준사역 동사잖아. One, 어떤 사람을 know, 알도록. To know도 되겠죠? How to navigate on territory, how to territory까지 묶어버리고 어떻게 navigate라는 동사는 위치 찾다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그 영역의 위치를 찾을지, 길을 어떻게 찾아갈지 알게 해주고 또 설명하는데 유용한 수단이다. As well as가 나오면은 해석할 때는 as well as가 나오면 그리고라고 해석하면 그냥 편해. 왜냐면 A as well as가 B뿐만 아니라 A도잖아.
네.
결국 그거는 A 한다 그리고 B 한다 이거야. 그리고 means 수단으로서 유용하다. 어떤 수단? Of communicating. 전달해주는 수단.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how to do so. 그러면 how to do so를 묶어버리면 이때 do so가 말하는 게 결국 위에 있는 뭘 말하는 거야?
기준, 위치.
어? Navigate the territory를 말하는 거겠지?
네.
어떻게 그 영역의 위치를 찾을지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해주는, 전달해주는 수단으로서 유용하다. 그러니까 지도라는 거는 결국 무슨 역할을 할 때만 유용하냐면 길 찾기 설명하고 전달해주는 때에 유용하다라는 거지. 길 찾기. 왜냐면 지도가 말해주는 건 장소와 장소끼리의 연관성. 이 장소에서 이 장소로 갈 때 뭐 차도가 있고 이런 연관성을 설명해 주는 거거든. 그리고 전체적 관점을 설명해 주는 거거든. 맞지?
네.
그러니까 지도에 모든 게 다 표현돼 있어, 안 표현돼 있어?
아주, 네.
모든 게 표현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지도라는 건 길 찾기에만 유용하지 이 지도상에 이 장소와 이 장소의 역사, 배경, 뭐 문화 이런 거 안 나와 있잖아. 인구, 뭐 여기에서 난 특산 이런 거 표시 안 돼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길 찾기만 유용한 게 지도라는 거지. 추상적인 아주 불분명한. However, 자, 뭐 그러나 그럼 이제 여기 however 부분 이걸 작가가 강조한다 볼 수가 있겠죠. 그러나 길 찾기에는 좋지만 it does not provide, 지도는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Reasons, 이유들을. 어떤 이유들이냐? Why부터 관계 부사절입니다. Why부터 가로쳐서 마침표 are까지 걸어놓고 reasons 꾸며줍니다. 왜 the locations, 그 장소들이 are related to 동사 관련 있게 되었는지 each other 서로. The way는 밑줄 치고 the way는 그냥 부사예요. The way는 방식으로 라는 부사야. 그리고 the way 뒤에 관계부사 how가 못 나오기 때문에 they are 나왔죠. 그래서 그들이 are 동사는 존재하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방식으로 어떻게 관련 있게 되었는지 이유를 제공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장소에 왜 이게 생겼고, 도대체 왜 이 장소는 이 장소에 뭐 이게 생겼고, 이거에 대한 어떤 배경 이유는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죠. 단순히 뭐만 표시만 해준다는 거죠. Nor 세모. 이 nor는 앞문장이 부정문일 때 뒷문장도 똑같이 부정문일 때 써준 거예요. Nor를 두 단어 바꾼다. 어떻게 바꾼다? Nor는 and, neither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nor나 and, neither가 문장의 앞대가리 나오면 주어 동사 뭐 발생?
위치,
도치 발생. 해석할 때는 마찬가지로 주어도 동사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면 돼. 마찬가지로 어?
네.
Can it fully capture? 지도는 완전히 capture, 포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All the unique details, 모든 독특한 세부사항들을, 모든 고유한 세부사항들. 그럼 여기서 unique에다 뭐라고 적으면 돼? 구체적인이라고 적으면 돼. 모든 구체적인 세부사항들까지 표시할 수 있다, 없다?
뭐,
없다. 나타낼 수 없다. 포착할 수 없다. That부터 괄호 쳐서 마침표 location까지 걸어놓고 details 꾸며주면 선행사가 details잖아.
네,
복수니까 동사도 복수동사 characterize가 나와야 되겠죠?
네,
characterize라는 동사는 특징 짓다라는 뜻이지. 맞아?
네.
Any particular location, 어떤 특정 장소를 특징 지어주는 뚜렷한, 독특한, 구체적인 세부사항들을 표시할 수는 없다. 즉 지도는 장점이 뭐냐면은 길 찾기에 유용하다. 장점. 단점은 뭐겠어? 장소의 이 연관성의 배경, 이유는 설명한다, 못한다?
못해요.
못한다. 설명을 못한다. 그리고